자, 이번에는 또 도전 K-스타트업 본선 에피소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 네. 예.
통합 본선에 오른 팀들은 또 직접 심사를 하셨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대표님 기준이 뭐예요?
예.
정말 투자하시는 기준, 스타트업 기업에 대한 기준이 뭐예요?
<laughs> 예.
저 어떻게 하면 투자받을 수 있나요?
예.
라는 댓글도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네.
물론 주관 기관에서 또 이렇게 제시한 공통적인 심사 기준도 있었겠지만 대표님이 스타트업 기업들을 볼 때 또 가지는 대표님만의 기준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 기준이 있는데, 뭐 평소에 이제 투자할 때, 회사를 갖다 만날 때도 그렇게 하고요. 그때 심사 기준이 있었지만 저 나름대로 중요하게 이면에서 작용을 했던 거는 세 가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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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 가지. 여러분, 1번.
네, 1번, 예, 사람, 팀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팀의 케미스트리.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사람이 얼만큼 매력적이냐, 사람이 에너지와 열정이 있냐, 정말 리더십이 있냐, 도전 정신이 있냐.
네.
예. 그럼 에너지와 열정 뭐 이런 것들 예를 들어 가지고 사람들이 다 보면은 넘치는 것 같지만은 또 아닌 사람도 있거든요.
대표님은 보이시죠, 그게 다.
보이죠?
네.
그리고 또 저희가 눈에 보이지 않게 이 테스트도 합니다.
아, 정말요?
그러면, 예. 심지어는 그때 기억나는 건 이 심사하는 방에 저 문 열고 들어올 때부터 이 어떤 모습으로 들어오는지, 예, 예. 시선이 조금 이렇게 상향인지 하향인지 이런 것들도.
시선 처리까지.
그러면, 예.
그럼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해야 좀 올바른 건가요?
어떤 사람 바닥을 보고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네.
예. 그런 거보다는 아무래도 좀 포지티브하게 또 이 심사위원들 들어오면서도 눈 마주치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이런 것들도 중요한 거게 될 거고요.
네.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그게 심사할 때는 아니었지만은 저희가 매일매일 미팅을 하잖아요.
네.
그럼 이제 미팅 끝나고 난 다음에 follow-up이 필요하거든요. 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메일을 하든 뭐 하다못해 요새 카톡을 하든 해가지고 미팅 후에, 예, 뭐 미팅에 대한 적어도 이제 간단한 요약이라든지 그다음에 시간 내줘서 고마웠다.
요약본이라든지, 네.
뭐 그리고 필요한 자료는 오늘 준비하긴 그래서 다음 주에 언제까지 준비를 해서 보내겠다.
네, 피드백이라든지, 네.
아니면 필요한 자료 여기 있으니까, 예, 보내드린다 라든지, 예, 이런 걸 이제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거를 제대로 하는 분들이 열에 하나 정도밖에 없어요.
네. 네. 생각보다 많지 않으시네요.
네. 그래서 저는 그걸 숙제를 냅니다. 미팅 끝날 때 정리를 해드려요.
네.
그래서 오늘 한 얘기는 이러이러한 거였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부탁을 드린다.
네.
그런데도 돌아가서 이메일 없는 사람들이 하면 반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기본적인 부분인데 그 부분을 놓치는 분들이 많으시다는 건 그만큼 또 아직까지 좀 미숙한 부분이 많다고 또 느껴지는 부분도 있네요.
그쵸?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비즈니스 프로토콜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은 예를 들어서 대기업이나 이런 데 가면은 기본적으로 뭐 신입사원 연수해가지고 또 배울 겁니다.
네.
아, 예, 예.
커뮤니케이션 차원에서 배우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스타트업에 있으면은 사실 스타트업이 뭐 신입사원 연수까지 따로따로 하고 뭐 몇 명, 이 한 방에서 시작해가지고 하는데 그런 거 없을 텐데.
네.
이제 그런 걸 상식적으로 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네네.
예. 그렇죠.
센스를 겸비하는 거죠.
센스죠. 예, 예, 예.
네.
뭐 비즈니스가 다 common sense에서 시작이 되는 거니까요.
네. 네.
네.
자, 1번.
그래서 1번이 아무튼 사람인데, 예, 그런 거 말씀드렸고, 2번이
사람. 네. 네. 자, 2번입니다, 여러분. 2번.
예, 기술이 아니라 시장입니다.
시장. 아, 시장.
아, <laughs> 그래서 시장에서 중요한 게 시장이 커야 되죠.
네.
예, 시장 규모, 그 다음에 시장의 성장성, 성장 속도.
네.
예, 작은 시장이라도 빨리 클 수 있는 시장이냐, 아니면 절대적으로 큰 시장이냐. 아, 저거 둘 다면 좋고, 적어도 둘 중에 하나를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장적인 요인이 중요하고요.
네. 네.
마지막이
3번인가요?
3번, 예, 차별화입니다.
네, 3번. 차별화.
예, 여기에 이제 기술이라든지, 예, 여기에 어떤 다른 유통 채널이라든지 판매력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예, 뭐 핵심 경쟁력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서, 예, 남들보다 잘할 수 있다는 게 이제 중요한 거지.
네. 네. 네.
기본적으로 시장이 작은 데 가서 남들보다 잘할 수 있다고 암만 주장을 해봤자, 예, 거기에 투자자로서 시장이 작은데 그 시장에 가서 남들보다 잘한다고 하는 그 사람한테 투자할 것인가? 그런 거보다는 남들하고 차별화가 안 된다 하더라도 시장이 아주 크고 이 시장에 들어가 있기만 하면은 이 산업에 속해 있어 가지고 이 회사 자체가 그냥 아까 조류와 바람을 잘 만나 가지고 순항할 수 있는 거 마찬가지로 쉽게 클 수 있는 회사, 이런 걸 오히려 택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팀, 시장, 그 다음에 차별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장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어떻게 보면 본인이 발을 담글 시장에 대해서 얼마나 냉철하고 또 완벽한 시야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또 하신 것 같은데, 이전에 투자하셨던 기업들을 보면 이름만 들어도 진짜 어마어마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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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테슬라, 바이두, 스카이프, 한메일 이런 기업에 대한 투자를 결정할 때와 또 도전 K스타트업 본선 심사를 하실 때 또 기대하시는 부분에는 또 분명히 좀 차이가 있으실 것 같거든요.
네. 아, 예. 예. 네. 네.
또 이 스타트업 기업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또 어떤 포인트인가요?
네. 네. 근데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릴 거는 아까 말씀하신 테슬라, 바이두, 스카이프, 한메일 다 저희 그 드레이퍼에서 한 건 맞는데 그거는 제가 직접 투자한 건 아니고 저랑 같이 일했던 미국 파트너들이 이제 투자했던 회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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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그 파트너들이 이제 투자하기 때문에 그 과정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건 한국 펀드에서 한 게 아니라 미국 펀드, 글로벌 펀드에서 이제 들어갔는데, 예, 근데 그 과정을 갖다 들여다보니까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일단 큰 문제를 찾아서 도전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큰 문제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테슬라가 왜 성공을 했냐? 테슬라는 사실은 그냥 전기 자동차를 만들고 있는 회사가 아닙니다. 네. 그 사람은 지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화성에 가는 걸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스페이스X가 나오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테슬라가 나온 거는 전기 자동차인데 화성에 가서 살게 되는 경우엔 이 모빌리티가 공기가 없다 보니까 내연기관차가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전기차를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예, 태양 에너지를 가지고 빛 에너지를 갖다 전기 에너지로 바꿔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차는 전기차다.
네.
근데 그 문제를 가지고 이제 일단 지구상의 어떤 상업용 차에 그걸 만들어서 파는 이런 사업을 갖다 성공시키고 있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 이제 큰 문제를 찾아가지고 도전을 하는데 사실 그러다 보니까 유니콘이 많이 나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들이 하는 거는 특히 이제 파괴적인 혁신 기술을 통해 가지고 기존의 인더스트리를 바꾸는 걸 좋아합니다. 예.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의 스타트업이 처음부터 이 어떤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기술 개발을 해가지고 전 세계 시장을 갖다가 확 바꿔놓고 이런 것들은 쉽진 않거든요.
네.
90년대 초반에 우리나라 이제 인터넷 IT 강국 이런 것들이 되면서 게임을 가지고 이제 시작을 좀 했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이제 게임도 지금은 메인 시장이 중국이나 이런 데들이 되다 보니까 중국 회사들이 지금 전 세계 게임 산업을 갖다가 리드하고 있죠. 수요가 그쪽에 많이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아무튼 현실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그래서 사실 요새 유니콘, 유니콘들 많이 하거든요.
네.
저는 이런 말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유니콘이 될 수 있는 기업도 나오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생각해서 일단 이 같은 시대에는 낙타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낙타.
네, 낙타 아시죠?
네.
네, 낙타는 사막에 있죠. 아주 척박한 환경에서 낙타가 견디죠.
네. 견디죠. 네.
왜 견딜 수 있을까요? 네.
이 혹이 있잖아요.
네.
예, 혹에 물이 있잖아요. 그걸 갖고 견뎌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즘과 같이 사실 이 포스트 코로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환경이 바뀌고 있는데 코로나 이 팬데믹이 그렇게 단기간 내에 안 끝날 겁니다. 예. 그리고 실리콘밸리의 한 투자가는 앞으로 2024년까지 어떤 솔루션이 나올 수 있는 회사가 아니면 투자를 하지 않겠다고 선언까지 했습니다.
네.
예. 그 정도로 호흡을 길게 보고 이 시기를 갖다 견뎌야 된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물론 이 같은 경우에도 더 적극적으로 뭐 proactive하게 일은 해야 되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기업이라는 것은 항상 보수적인 시나리오를 가져가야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어떠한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야 되는 거고. 예. 그래서 저는 유니콘 전략도 필요하지만은 낙타 전략이 또 현실적으로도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
네. 그동안 또 이제 2018년 심사위원도 하셨지만 2019년도의 팀들에 대해서도 좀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동안 좀 심사하시면서 인상 깊었던 팀이나 또 2018년도는 방송 프로그램과 연계해서 대회가 진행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좀 에피소드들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2018년 같은 경우에 사실 그 대회 기간이 굉장히 길었고요. 그래가지고 그 과정 속에서도 뭐 예선도 있었고요. 예선을 뭐 한 이틀 사흘에 걸쳐 가지고선 그 롯데호텔 가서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동숭동 가가지고 큰 극장에서 또 심사도 했었던 것 같고, 거기에서 또 그 탈락된 분들 중에 몇 분 그 이 카드를 드려가지고 송도에 있는 그때 그 빌딩이 정확히 몇 층이냐, 30몇 층인가 그랬는데 실제 엘리베이터 안에 들어가가지고 심사위원들이 타고 발표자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내려가는 동안에 네, 한 2분 네, 내 발표를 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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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짧은 시간 동안. 아.
네.
아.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한 분을 갖다 골라가지고, 예, 그 다시 20개 기업에, 예, 최종 20개 기업에 이제 올려드렸던 기억도 나고,
네. 엘리베이터 면접이라니.
네, 실제로 저희도 심사위원이었는데, 예, 장소가 송도라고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멀리 가지?
네.
모르고 갔어요.
네.
가봤더니 진짜 엘리베이터 피칭이라고 하면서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거기서 몇 번을 타면서 5분을 갖다 심사를 해서 예, 한 분을 갖다 올렸던 기억도 나고요.
아, 네. 아.
예, 그리고 정말 그때 또 기억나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그 뭐 개인 이름 얘기해도 될까요?
그럼요. 네.
양승찬 대표, 스타스택. 예, 불가사리 제설제, 예, 친환경 제설제를 불가사리를 가지고 만들어서 불가사리 그 폐기물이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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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이제 소모를 해주고 친환경으로 해서 훨씬 더 제설 효과를 높였던 그런 걸 개발했었고, 저는 그 친구가 1등 할 줄 알았는데, 예, 2등 했어요.
네, 네.
그때 2018년에 이노보틀리라는 그 화장품 용기 만드는 회사가 1등은 했었고요.
정말요? 네. 음,
그리고 또 기억나는 게 이 김규태 대표라고 하는 마인드 카페라는 서비스를 하는 게 있습니다. 모바일 심리 상담 서비스를 하는 친구.
아, 네.
예, 예. 그래서 지금도 뭐 그 이후에도 투자도 많이 받았고 지금도 사업 잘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공교롭게 이제 제가 카이스트 창투에 왔더니 그 마인드 카페에 또 경쟁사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회사도 제가 대표를 맡기 전에 이미 투자를 해가지고 최근에도 이제 또 큰 투자를 받았고 이 회사도 잘 하고 있는데 둘이 거의 뭐 막상막한 것 같습니다.
음, 어,
근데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최근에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코로나 블루 이런 것들도 해가지고 모바일 심리 상담이 시장이 수요가 많이 늘어났고 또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네. 음, 네.
젊은 세대들은 그런 심리 상담을 또 하나의 힐링으로 해가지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고, 또 기억에 남던 친구 하나가 고등학교 1학년, 예, 공희준, 예, 학생인가 그랬었는데 발표는 성인들보다 훨씬 더 잘했어요.
음, 네. 어, 네.
마지막 결선에서 조금 이 피칭을 마지막 날 조금 이제 좀 자기 실력만큼 못했고 오히려 예선을 거쳐 올라오면서 했던 만큼만 했어도 되는데 뭘 바꾸면서 좀 이게 엉켜가지고 그날 잘 못했고, 아이템이 이제 곤충 사료였어요.
네. 아, 네네. 네.
곤충한테 먹일 사료를 만들어서 시장이 조금 작았는데 특이한 시장이었죠.
네.
그래서 이제 기억이 나고요. 뭐 여러 가지 이제 또 에피소드도 있는데, 저희가 한번 파주에 있는 스튜디오에 가지고 20대 기업을 20개를 놓고 10개를 뽑는 top 10을 갖다 뽑는 최종 결선에 오를 회사를 갖다 뽑는 그런 이제 과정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모의 투자를 했습니다.
네네. 네.
예.
어,
그래서 이제 저를 포함해서 심사위원들이 몇 사람 있었는데 이 20개 회사를 이 발표를 듣는 동안 이제 저희가 갖고 있는 점수를 쓰는 거예요. 예, 예.
음.
실제 돈은 안 주더라고요. 예, 예.
<laughs>
또 돈을 주고 하고 하면 더 실감이 났을 텐데, 예, 점수를 주고 점수를 쓰면 제 단말기에서 쓴 만큼 이제 점수가 사라지게 돼요.
네. 어,
근데 제가 점수가 좀 인색해요. 예, 그래가지고
네. 공격적인 투자는 안 하시는군요.
예, 예.
<laughs> 신중하게.
초반에 점수를 그렇게 많이 안 줬어요.
네.
눈높이를 좀 높였죠.
네네. 네.
근데 이 공교롭게 제가 후반부에 갔는데 보니까 점수가 많이 남아 있었어요. 예. 그래서 중간에 이제 심사 위원들 모여서 얘기하고 거의 진행하는 팀에서 얘기를 해가지고 이 점수를 남기면 안 된다. 다 쓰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갑자기 이제 generous 해지는데, <laughs> 예. 나중에 끝나고도 점수가 아무튼 남아있던 것들은 기존에 지나간 팀한테도 더 쓸 수 있게 됐어요. 예. 그래서 이제 가만히 보니까 제가 원하는 팀들이 top 10 안에 안 들어온 팀들이 있었는데 제가 점수가 많이 있다 보니까 그들이 올라오는데 조금 역할을 했습니다.
반전 카드를 쥐고 계셨네요, 대표님이.
예, 예, 예.
<laughs> 네.
<laughs> 뭐 어느 기업이라고 얘기는 안 했는데 두 기업 정도가 top 10에 들어갔고 둘 다 뭐 또 사업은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대표님하고 이런 에피소드를 나누다 보니까 또 사실 좀 몇 년이 지난 이야기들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표님들의 성함까지 다 기억하고 계시는 걸 보면 얼마나 이분들의 피칭 그리고 기술들을 애정 어린 시선으로 보셨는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네, 네, 네. 그러면 그렇죠. 예, 예, 예. 그 공희준 학생은 마지막 날 피칭을 못 해가지고 본인이 나가면서도 막 마이크가 안 꺼졌는데 아, 망했어 막 이러고 간 거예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그때 사회 보시던 분이 아니 공희준 학생 마이크 안 꺼졌어 지금? <laughs> 그런 얘기하면 안 돼 이랬거든요. 예,
또 대표님께서 또 유심히 보시던 학생이었기 때문에 더 많이 좀 안타까우셨겠어요.
예, 그렇죠. 예, 다들 유심히 봤고요.
<laughs> 네.
그 중에 이제 한 기업은 top 10에 들고 뭐 했던 기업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속해 있던 엔젤 펀드에서 하도 마음에 들어서 좀 투자를 하려고 불러가지고 그 프레젠테이션도 듣고 그 투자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 당시에 그 회사가 막 투자받은 곳이 있었는데 그쪽하고 얘기하더니 벤처 캐피탈이 들어와서 엔젤 펀드는 못 받겠다고 그래서 저희가 거절당했습니다. <laughs> 짝사랑이 끝나고 말았어요. <laughs>
정말 몇 해 전 일인데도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마지막으로 K스타트업을 도전하는 창업팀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네, 네, 네. 몇 가지 뭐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 스타트업을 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즐거우면서도 과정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특히 이제 이 지금 도전 K 스타트업에 나오기 위해 가지고 어떤 사업을 준비도 하면서 사업 계획도 짜고 그래야 되는데 실제로 계획을 수립하는 경우도 그렇고 그걸 실행할 때도 그렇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창작의 고통과 마찬가지로 창업의 고통의 시간이 있는데 이거를 피하려고 하지 말고 끌어안고 정말 충분히 고민할 깊이 고민한 만큼 거기에서 더 나중에 좋은 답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
음,
그래서 그러니까 누구나 다 겪는 그런 과정이니까 그런 걸 통해서 문제 해결할 수 있는 희망을 갖고 끝까지 도전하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사실 스타트업이잖아요.
네.
가진 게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조금 더 현실적인데 humble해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겸손해지라고. 왜냐하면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가진 게 많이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제한이 돼 있어요. 대기업이 할 수 있는 옵션보다도 훨씬 더 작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집중을 해야 돼요. 근데 집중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거는 뭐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는데 스타트업은 전선이 넓으면은 싸움에서 이길 확률이 적어요. 예.
어,
우리는 특공대예요. 전선에서 비어있는 요소, 어떤 취약한 지대를 찾아가지고 거기를 뚫고 공격을 해서 들어가야 돼요.
네.
예. 근데 스타트업이 마치 일개, 예, 대대병력이냐, 뭐 연대병력이냐, 사단병력이냐 되는 것처럼 이렇게 사업 계획을 짜고 하겠다고 하는데, 물론 뭐 그렇게 큰 계획을 짜가지고 자기가 그만한 업적이 있다든지 그만한 정말 역량이 있는 사람이면은 큰 투자가들이 붙어가지고 초반부터 펀딩이 잘 돼서 할 수도 있는데, 예, 이 사업을 해나가면서 초기부터는 검증이 돼 나가야 되거든요.
대군인 것처럼. <laughs> 네. 음,
특히 여러분들이 학생의 경우에서는 큰 꿈을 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단계 단계 풀어나가는 것들이 중요하고요.
네.
예, 그래서 정리하자면 아무튼 스타트업은 이 전선을 너무 넓히면 안 되고, 그 전선에서 이 우리 어떤 시장에 취약 지역을 찾아가지고 거기를 갖다 집중 공략할 수 있는 특공대 전략을 갖다 만들자.
음, 음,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는 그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사실 이 스타트업 이코노미가 이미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제 우리나라 경제가 특히 이제 대기업에 의해서 많은 발전이 이루어져 왔는데, 요새는 대기업들도 이제 스타트업과 연계한 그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고, 오픈 이노베이션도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에서 스타트업으로서 그만큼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는 스타트업들이 많이 약진해서 나오고 있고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생으로서 앞으로 이제 뭘 할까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도 많이 할 텐데, 실제로 학생들이 창업에 많이 도전을 하고 있고, 창업을 해가지고 성공하고 있는 사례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제 소위 얘기하는 이 serial entrepreneur, 연쇄 창업자들도 이제 몇 명 보이기 시작하고요.
네.
그래서 정말 이 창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열정을 갖고 도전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대학 졸업하고 난 다음에 당장 창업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창업할 수 있는 기회, 스타트업을 할 수 있는 기회, 스타트업에 조인할 수 있는 기회, 이런 것들이 많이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이 또 여러분들이 즐기고 또 행복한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